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자, 오늘은 실베스타 맞짱을 한번 해볼 텐데요. 사실 지금 실베스타는 맞짱을 해볼 수가 없거든요. 로테이션 영웅에 실베스타가 없어가지고 동일한 조건에서 맞짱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너무 <laughs> 궁금하잖아요. 너무 궁금하다고 지금 댓글에서도 실베스타 맞짱 해주세요 막 그러시는데 해드릴 길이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늘 맞짱은 진짜 그냥 예능으로 보셔야 돼요. 이걸로 맞짱 결과를 판단하면 뭐 서로 또 기분 나쁜 얘기들이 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예능으로 보시고, 뭐 오늘 거 가지고 밸런스 논하실 것 같으면 백 버튼 눌러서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진짜 재미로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 나중에 로테이션 영웅이 추가되면 그때 진짜로 맞짱 제대로 해볼게요. 자, 지금 실베스타 세팅이 10강 10강 무기고요. 방어구도 10강 10강. 자, 액세서리는 뺐습니다. 제가 액세서리는 지금 빼버렸고, 그에 맞서는 우리 마키의 델론즈 같은 경우는 무기는 10강 10강이지만 방어구가 5강 5강이라서 전용 장비도 아직 강화가 다 안되고 해서 50레벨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어떻습니까? 델론즈 50레벨 10, 10 무기인데 방어구는 5, 5다. 나쁘지 않죠? 델론즈 무효 다 까지면 어차피 물몸이니까. 자, 액세서리 서로 없고요. 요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재미를 보세요. 자, 델론즈와 실베스타. <laughs> 야, 이거 내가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로테이션 영웅이 아니기 때문에 동일한 조건이 아니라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동일한 조건을 지금 맞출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번 모의고사 치듯이 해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재기의 일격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맞짱에서는 폭발 데미지가 안 터져요. 왜 안 터지냐면 시체가 없으니까. 예, 시체가 존재할 때 그 시체 마리 수당 추가 데미지 갖고 폭발이 터지는 거거든요. 자, 침묵 들어갔습니까? 침묵 안 들어갔어. 침묵 안 들어갔습니다. 정화는 어둠. 야, 이게 각성 스킬 계속 쓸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실베스타가, 와! 야, 그러나, 야, 와, 큰일, 야, 델론즈 바로 끝날 뻔했다. 야. 자, 실베스타가 앞으로 맞짱에서 좀 기대되는 부분이 바로 그거죠. 각성 스킬을 계속 쓸 수 있다는 거. 아, 그러나 요거는 끝. 오, 끝났어요. 와, 야야, 델론즈. 자, 라운드 2 가봅니다. 오, 재밌네요. 이게 지금 균형은 안 맞는데, 균형을 맞추진 못했는데, 그래도 재미로 보기에도 상당히 멋진 싸움이네요. 두 다크 knights의 싸움. 자, 주격이 먼저 옵니다. 와, 야, 주격은 이거는 브레이크 20%짜리라 할지라도 타격 횟수가 워낙 좋아가지고, 와, 진짜 맞짱 최강의 기술은 주격이 아닌가 싶어요. 그 스킬로 보자면 그것만큼 무서운 스킬은 없는 것 같아요, 맞짱에서.
자, 와, 또 딜이 들어갔습니다만은 또 한번 견디고, 야, <laughs> 시나리오 갔네. 야, 실베스타야, 너 안 되겠다. 야, 델론즈 형한테, 오늘 결론 내리면 안 됩니다. 제가 또 말 실수를 했네. 자, 나중에 로테이션 영웅으로 동일한 조건으로 나중에 다시 해보도록 해요. 자, 어? 사신의 심판이 나갔어요? 아, 침묵 들어갔어요. 와, 요거는 안 됩니다. 예. 아, 오늘 요 싸움은 50 델론즈. 아무래도 50 델론즈가, 예, 요거는 승리를 가져가는 거고, 나중에 제대로 다시 해봅시다. 자, 이번에 해볼 캐릭터는 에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50 에반이고요. 아, 무기가 제가 지금 77이라서 방어구 55고요. 역시나 또 이번에도 균형은 안 맞겠습니다만은 재미로 한번 해봅시다. 50 에반이니까 그래도 반사 데미지 무서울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에반과 실베스타. 자, 지금 밸런스가 맞진 않지만 그래도 꽤나 모의 테스트 정도 해보는 정도 느낌은 보자 이겁니다. 자, 예, 실베스타가 세게 때렸습니다만은 그만큼 반사도 심하게 당하다 보니까, 야, 요거 <laughs> 오늘 실베스타가 50 형님들한테는 아무리 제가 템 세팅이 좋고 해도 무릎을 꿇는 분위기네요. 자, 요거 안 들어갑니다, 아직. 네, 면역이 있어요. 피해 면역이. 자, 정화하는 어둠. 자, 요거 각성 스킬을 계속 쓸 수 있다 말이죠. 이거 또 모르겠네. 활력 효과 방금 한번 나왔고요. 자, 실베스타 또 스킬 쓸 때 활력 쓸 수 있습니다. 활력 쓰겠죠. 자, 정화하는 어둠 또 나오면서, 야, 또 각성 스킬이야 바로? 야, 요거 활력 또 씁니다. 야, 이거 잠깐만, 희한한 느낌을 내가 느끼네. 반사를 당하지만 활력을 쓰기 때문에 피가 반사 안 무섭고 차요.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모르겠네. 야, 잠깐, 활력 한 번 더 남았습니까? 네. <laughs> 아, 재밌네. 활력 있네. 와, 킨방이야. 야, 실베야, 너 활력 끝났지? 실베 활력 끝났어요. 와, 야, 에반 완전 너덜너덜하다, 야. 야. 자, 라운드 2 가봅니다. 이렇게 레벨도 안 맞고 한데 굳이 이걸 해야 되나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너무 궁금했어요. 예. 너무 궁금합니다. 아, 이 로테이션 영웅에 좀 빨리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자, 연속 공격. 만약에 시체가 있어서 시체가 터졌다면 실베스타가 진짜 맞짱에서 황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다행인지 불행인지, 불행인지 다행인지 시체는 없기 때문에 펑이 안 들어가요. 펑이. 펑 들어가면 플라튼도 그냥 한 방에 죽습니다. 예. 펑이 9000까지 터지니까 9000까지. 시체 마리당 2000이 추가되거든요. 3000, 2000, 2000, 2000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9000까지 터지고 그 시체를 두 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체 두 번 빨아서 터트리면 그 다음부터는 폭발이 또 안 터집니다. 예, 그런 스킬인데 여기는 시체가 없다는 거. 자, 어? 어? 야, 이번에는 에반이 너무 쉽게 끝났네. 야, 이거 웬일입니까? 야, 은근 볼만하다. 지금 레벨도 안 맞고 템 세팅도 안 맞고 한데, 그래도 은근 볼만한 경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볼만하네요. 균방 먼저 키우고 있고요. 번뇌 단제. 자, 오, 연속 공격 나옵니다. 야, 관통 아파요. 생각보다 아픕니다, 저거. 자, 에반이 복수의 날개 써봅니다만은 아직 무효화가 있어서, 무효화란다. 면역이 있어서 안 들어가죠. 자, 정화는 어둠. 야, 이게 정화는 어둠이 한 두세 번 나오니까 진짜 에반이 못 견디네요. 야, 활력까지 써가지고 반사를 당하지만 탄탄합니다. 실베스타. 활력이 만약 없었으면 반사 몇 번에 그냥 저거 막 센 거 쓰다가 지가 나자빠질 것 같은데, 그 때리면서. 자, 이번에 한번 봅시다. 활력도 있고 해가지고. 자, 차는 건 한 1000 넘게 차고 때리는 거 1400이 차네. <gasps> 와, 이거 에반 입장. 잠깐만, 에반 스킬 온다. 에반 스킬 온다. 아, 에반이 진짜 1초 차이로 피를 흡피를 못하면서 이렇게, 와, 이렇게, 이야. 자, 오늘 이건 예능 맞짱, 예능 맞짱, 예능 맞짱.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에 로테이션에 나오면 꼭 다시 한번 다 붙여봅시다. 플라튼하고도 붙어보고 막 궁금한 게 너무 많네요. 세나 운영진님들 빨리 빠르게 로테이션 영웅에 좀 넣어주세요, 실베스타를. 근데 왠지 빨리 안 넣어줄 것 같아. 빨리 넣어주면 너도 나도 실베 못 뽑았는데도 막 실계에서 쓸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는 해주기 싫겠지. 과금해서라도 뽑아라 이럴 테니까.
아, 그래도 뭐 기다려 볼게요. 오늘같이 이런 맞짱도 볼만했다 하시는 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되도록이면 이런 맞짱은 하지 말자, 로테이션 영웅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립시다 하는 것도 그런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